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요셉이 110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은 창세기 50장 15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드디어 50장이 되는 대단원의 창세기가 마무리됩니다. 모세는 창세기의 끝자락에 와서 야곱의 죽음과 요셉의 죽음을 다룸으로써 족장시대의 제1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야곱의 죽음을 다루었는데요. 오늘 요셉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죄책감에서 회개로 나아가야 합니다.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의 죽음 이후 요셉이 미워하여 자신들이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던지 직접 요셉에게 가지 못하고 아버지가 생전에 살아계실 때 형들이 너에게 악을 행했어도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고 했으니 자신들의 죄를 용서하라고 전달을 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친 사람은 오그리고 자도 맞은 사람은 다리를 펴고 잔다라는 말이 있고요. 도둑이 제발저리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속담들은 다른 사람을 치고 물건을 훔친 그의 양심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편치 못한 마음이 생겨 몸을 오그라들게 하는 현상을 일으키고, 또 물건을 훔친 도둑은 그 훔친 행동 때문에 지레 겁을 먹고 발이 저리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잠언 28장 1절에서는 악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고 했습니다. 죄악이 있으면 사람들은 스스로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 빚을 지고 도망하는 사람은 앞에서 뒤에서 자신을 그냥 쳐다보기만 했는데도 다 빚쟁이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냥 도망가기에 바쁘다는 겁니다. 죄는 이렇게 사람을 죄책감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겁쟁이로 만들고 두렵게 합니다. 지금 요셉의 형들이 딱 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큰 울타리와 같은 아버지의 보호 아래 있을 때에는 드러나지 않았던 죄책감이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자 수면 위로 올라온 것입니다. 이들이 행했던 죄가 얼마나 큰 악이었는지 형들의 두려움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 당시에는 미움으로 시기심으로 큰 악이었는지 인식하지 못했지만 결국에는 스스로 자백을 하죠. 자신들이 미워한 그 미움이 있기 때문에 요셉이 자신들을 그렇게 미워할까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했던 그 미움의 강도를 이미 형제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들이 요셉에게 행한 모든 악한 것을 되갚지 않을까 두려워합니다. 양심의 가책이 하나 없이 웅덩이에 던지고 그것도 모자라 애굽 상인들에게 팔아넘긴 그 사건이 얼마나 악한 것이었는지 스스로 증명합니다. 요셉은 자신에게 행한 형들의 모든 행동들이 해석되었기 때문에 용서가 되었고 회개가 되었지만 형들은 아직도 죄책감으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을 보면 형들은 회개를 하지 못한 모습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큐티인에서는 죄는 양심을 찌르며 불안하게 하지만 회개와 사죄는 그 양심을 고통에서 해방시켜준다고 했습니다. 야곱이 바로 앞에 섰을 때 그의 나이 130세였습니다. 그리고 147세의 죽음을 맞이했으니 17년 동안의 시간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큰 악을 저질렀다는 회개가 없었기 때문에 동생 요셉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또 동생이었지만 큰 맏형처럼 자신들을 챙겨주고 돌봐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살았으면서도 회개할 생각은 하지 못하고 아버지 뒤에 숨어서 회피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고센 땅에서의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도 온전히 누리지 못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울타리 역할과 그늘막이었던 아버지가 계시지 않게 되자 드디어 때가 되어 형들의 죄가 드러난 것입니다. 이것도 은혜입니다. 회개의 때가 빠르면 좋겠지만 그 때가 우리의 영역이 아니잖아요. 정말로 회개는 은혜의 영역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성령의 감동에 내주하신 은혜가 있어야 가능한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형들을 고센 땅에서 17년을 기다리셨습니다. 야곱 이스라엘이 사명을 다하는 날까지 기다렸다가 이들의 회개를 촉구하시는 죄책감의 두려움으로 몰아넣으시고 그날의 미움과 큰 악과 허물과 죄를 스스로 입술을 통해 말하게 하십니다. 아버지 야곱의 죽음은 어쩌면 형들에게 있어서 해달별이 떨어지는 사건이 아니었을까요? 이렇게 해달별이 떨어지는 사건이 오니까 10명의 형들에게 묵혀두었던 악한 사건들이 그대로 드러나고 거룩으로 가는 사건의 징조로 인도해 가시는 은혜를 받습니다. 비록 두렵고 겁이 나고 무서운 사건임에는 분명하지만 직면할 수밖에 없도록 구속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회개가 없는 삶은 이렇듯 죄책감으로 두려워하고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다니는 일상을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죄를 보고 회개를 이루어 오늘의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죄책감 같은 두려운 사건이 있습니까? 이것만큼은 들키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것만큼은 죽을 때까지 모르고 갔으면 좋겠어 라는 사건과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나를 기다리시는 십자가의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두 번째로는 회개하는 자는 심장으로 위로할 수 있습니다.
지난날의 악한 죄와 허물로 인해 두려워하는 형들과는 다르게 요셉은 이미 형들을 용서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두려움에 떨고 자신을 오해하고 있는 형들의 모습을 보며 슬피 웁니다. 그리고 요셉의 눈물에는 요셉의 회개도 숨어 있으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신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비춰준 것에 대한 미안함과 회개의 눈물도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의 슬피 우는 모습을 알게 된 형들이 이제야 직접 요셉 앞에 엎드리고 화해를 요청하는 당신의 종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공식적으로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용서를 비는 장면입니다. 또한 지난날 11개의 볏단이 자신의 볏단을 향해 엎드렸던 요셉의 꿈을 야곱 이스라엘이 죽고 없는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확인하시며 펼쳐 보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듯 당신의 약속을 계속 이루시고 확인시키시고 증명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은 창세기 45장 5절에서 형들에게 이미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고 또 한탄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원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는 형들에게 요셉은 다시 한번 거듭 위로를 합니다. 요셉은 위로를 넘어 확실한 안전보장책을 제시하는데요. 그것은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라는 말과 함께 간곡한 말로 위로했습니다. 사실상 45장에서 요셉이 이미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을 부족함 없이 돌보겠다는 약속을 했음에도 형들이 아직 무서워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자녀를 책임지겠다는 구체적인 약속으로 형들의 두려움을 진정시킵니다. 여기에서 간곡한이라는 단어는 심장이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요셉은 이날 형들을 위로할 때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심장에서 우러나오는 위로를 했던 것입니다. 이날 요셉은 형들의 두려움을 알았습니다. 형들의 공포를 알았고 형들의 초조함, 형들의 죄책감, 그리고 자신 앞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었던 형들의 어두운 마음을 안 것입니다. 그러기에 심장에서 나오는 위로, 간곡한 위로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신도 역시 형들과 마찬가지로 베냐민 사이에서 동생 베냐민에게 음식을 더 주는 것으로 편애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자신을 해하려고 했던 사건을 선으로 바꾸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한 섭리였다는 것을 다시 강조하며 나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내 죄를 아는 사람, 회개를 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로할 때 심장으로 위로할 수 있고 전적으로 공감해 줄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위로가 되는 지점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그 사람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공감해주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체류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기에 어떤 위대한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을 알아주고 인정해주면 그것 자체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친정엄마와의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가해자, 피해자를 넘어 회개를 이루며 가는 과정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다를 것이 없지만 하루하루가 참 다릅니다. 얼마 전에는 우연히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날따라 손을 사용하지 않는 특이한 행동을 보이는 금쪽이가 소개되었습니다. 엄마가 딸을 다그치고 윽박지르는 모습을 보며 저는 저희 어린 시절이 바로 떠올랐습니다. 힘든 엄마의 삶이 필터 없이 그대로 딸에게 퍼부어지는 장면들이 나왔고 결국 딸은 자신이 죽는다 해도 엄마와 동생은 슬퍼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했는데 저는 그 금쪽이의 마음이 정말로 이해가 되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마음이 바로 그 마음이었었고 저 역시 엄마와 스치기만 해도 멀미가 나고 손을 잡으려고 하면 구토 증상이 생겨서 매우 힘들었었던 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요. 예전에는 금쪽이 편에서 더 집중적으로 이해했다면 이제는 조금씩 그 부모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날도 가만히 금쪽이를 보는 시선에서 금쪽이를 양육하는 엄마에게도 시선이 옮겨졌습니다. 남편을 일찍 보내고 홀로 두 아이를 양육할 때 외로움과 힘겨움이 파도처럼 밀려오더라고요. 아이의 아픔과 엄마의 아픔도 공감이 되었기에 저는 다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기회는 이때다 싶어 금쪽이 엄마가 바로 저희 엄마인 양 정죄하면서 많은 말들을 했을 텐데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저희 딸의 우울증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정말 갑자기 처음으로 번뜩이면서 어릴 때 엄마가 힘들어하며 고통을 호소하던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엄마께 엄마도 제 기억에는 화병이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하셨던 때가 있었는데 맞지요? 라고 여쭤보았습니다. 엄마는 그때의 고통을 설명하시면서 주먹을 불끈 쥐시고 이런 것이 가슴 한복판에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서 굉장히 힘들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꽤 많은 시간 동안 화병으로 침도 맞으시고 약을 처방받아 드시기도 했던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 화병이라는 의학 정보에 따르면 명치에 무엇인가가 걸린 느낌의 신체 증상을 동반하는 우울증의 일종으로 우울과 분노를 억누르기 때문에 발생한 정신질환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저희 친정엄마도 젊은 시절 우울증을 앓으셨다는 생각을 하니 그때 엄마의 삶의 무게를 말해주는 것 같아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오늘 요셉은 형들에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엄마를 다시 보내신 사건은 저를 해하려고 또 저를 힘들게 하려고 한 사건이 아니라 이 사건을 선으로 바꾸사 엄마를 다시 해석하며 엄마를 이해시키는 시간으로 물들이고 계심을 확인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의 10대는 말도 통하지 않는 엄마가 없는 곳으로 가려고 가출을 시도하고 죽는 것으로 복수하고 싶어서 자살을 시도하고 그것도 실패로 돌아가자 엄마를 엄마로 부르지 않는 것으로 소심한 복수라도 해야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딸을 돌볼 수 없고 안아줄 여유도 없고 자신을 추스리는 것조차도 힘들었을 엄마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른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에게 엄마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엄마의 마지막 날까지 돌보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하기를 바라시는 독촉장을 요셉의 고백을 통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나를 힘들게 한 사건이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었습니까? 오늘 내가 품고 용서하고 돌봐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 사람이야말로 나의 훈련과 양육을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이라는 것이 인정되십니까? 세 번째로는 내 해고를 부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49장 22절부터 26절에 야곱의 축복대로 요셉은 장수하여 번성을 누리던 중 110세의 향년으로 생을 마감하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린 목동 시절부터 애굽 총리 시절까지 오직 성실과 신앙으로 시종일관했던 요셉의 모습은 실로 구약시대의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자리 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요셉을 닮고 싶어합니다. 저는 성경을 깊이 알기 전에는 이렇게 고난 가운데서도 본을 보인 요셉으로부터 예수님이 나셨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애굽 총리로 자신의 민족을 먹여 살리고 장자의 역할을 능히 감당했던 축복의 삶이 아닌 찌질한 유다의 계보로 그리스도가 나셨다는 진실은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런 요셉이었으니 이 당시 다른 가족들은 또 얼마나 요셉을 의지했겠습니까? 하지만 요셉은 오늘 그의 형제들에게 자신은 죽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은 죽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돌보시고 이 땅에서 인도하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 달라고 합니다. 요셉도 야곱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유골이 애굽이 아닌 가나안 땅에 묻히기를 소원했습니다. 사실 애굽은 자신이 평생을 살아온 땅이고 부귀와 영화가 보장된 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안을 그리워한 것은 바로 언약을 철저히 신뢰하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요셉의 사망 후 그 유해는 곧바로 가나안에 장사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죽은 후 약 360년 후에 출애굽하면서 후손들의 손에 의해 가나안 땅에 안치되었습니다. 야곱도 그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신앙을 요셉에게 전수했고 이른 나이에 아버지로부터 떨어져 살았지만 어린 시절 받았던 신앙훈련은 아버지와 똑같은 길을 걷는 것으로, 그리고 그 형제들과 후손들에게도 가나안을 가야 한다는 약속의 땅을 교육하고 있는 것입니다. 56년 전에 야곱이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야 한다고 유언으로 하고 그 유언 때문에 장엄하고 화려한 장례를 치르면서 가나안으로 돌아갔던 조상을 후손들이 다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요셉이 다시 한번 유골이라도 돌아가고 싶은 가나안을 맹세까지 시키면서 다시 후손들에게 가나안은 반드시 가야 할 곳이라는 것을 여전한 방식으로 알려주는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창세기는 어떻게 쓰여지고 있습니까? 요셉의 유언처럼 해골이라도 메고 가나안으로 올라가는 것을 후손에게 맹세시키는 것처럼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선물로 받은 하루가 창세기 50장이 아닐까요? 나의 마지막일 수 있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떤 맹세를 시키시겠습니까? 하고 싶은 말들이 참 많겠지만 가장 중요한 말은 예수 믿고 천국에서 만나자라는 우리 믿음의 골격을 이루는 해골 같은 말이 아닐까요? 나의 약재료, 나의 간증이야말로 나의 해골일 것입니다. 나의 고난과 약재료를 자녀들과 공동체에게 알리는 것이야말로 해골을 메고 올라가는 조경일 것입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나의 해골을 메고 올라가라고 하는 맹세와 같은 고난을 잘 닦고 계십니까? 반짝반짝 닦는 것은 날마다 놀이하는 것임을 인정하십니까? 보기 흉하고 가지고 싶지 않아도 내 믿음의 골격이 되는 나의 해골을 잘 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6월 14일 보석상자입니다. 정화조가 없는 집은 하나도 없습니다. 정화조가 잔디로 덮었나 안 덮었나가 그 차이입니다. 우리는 다 똑같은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죄인과 고백하지 않는 죄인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요셉의 마지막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회개하지 못해 두려움에 떠는 요셉의 형들을 보면서 우리 안에 악한 모습들은 쫓아오는 이가 없어도 그 악 때문에 스스로 도망하게 되는 심령과 같음을 봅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내 죄를 보는 여전한 방식의 훈련을 통해 회개를 이루는 은혜를 오늘도 부어 주시옵소서. 강팍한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사 회개의 영을 덧입혀 주옵소서. 이런 형들을 간곡하게 위로한 요셉을 보며 저는 낳은 어미를 위로할 줄 모르는 저에게 다시 엄마를 모시는 환경으로 초청하셔서 자유로운 시간도 갖추고 편안한 생활도 해하려 하는 것 같은 환경이지만 엄마를 재해석하는 선으로 바꾸고 계심을 믿습니다. 엄마를 잘 돌보는 것으로 딸의 사명을 감당하여 간곡한 말로 엄마를 위로하는 자를 넘어 공동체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모두 나의 해골 같은 고난과 간증을 잘 메고 올라가겠다는 맹세를 받아내는 믿음의 계승을 잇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